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복, 가나안 땅을 그들 자손에게 주시겠다는 그 약속이 어떻게 성취되었는지 우리가 그동안 많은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하나님이 주신 그 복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 누릴지 그 전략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이 가나안 땅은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복합적인 축복을 생각할 수 있는 땅인데요. 거기는 부족함이 없는 땅. 그것보다 훨씬 더 좋은 것은 그 땅을 부요케 해주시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 땅으로 그들에게 복의 상징으로 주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에게 종국적으로 주시고자 했던 그 복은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그들의 복이었음을 예수님도 말씀하셨던 것이죠. 이런 가나안 땅, 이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약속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같이 약속의 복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명하셨는데 이 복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 누리게 될 것인가? 오늘 마지막 시간으로 이 땅을 너희 손에 넘겨주노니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할 텐데요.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넘겨준다는 이 의미가 무엇인지 우리가 바로 아는 것이 중요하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고자 했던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의 그 복을 어떻게 누리게 될지, 우리가 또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그것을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십팔 장 삼 절에 보니까 여호수아를 통해서 그들이 실로에 모여서 여기 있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점령해야 될 가나안 족속들은 너무도 강하고 그들이 싸워서 이길 수 없는 그런 큰 산과 같은 존재들이었기 때문에 두려워서 만족하고 실로에서만 살고자 했던 그들에게 하나님이 너희에게 줄 복은 이 수준이 아니다. 하나님이 약속한 복은 이 복과는 비교가 안 되는 복인데 왜 여기서 지체하고 왜 여기서 머뭇거리고 있고 왜 여기서만 만족하고 있느냐라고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복받을 것을 도전을 하게 됩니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너희가 받을 그 땅, 그 축복의 땅에 한번 들어가서 보라고. 들어가서 너희가, 너희가 받을 그 땅을 그림을 그려오라고. 예, 그림을 그려서 그 믿음대로 딱 갖다 놓으니까 제비를 뽑아서 남은 지파들에게 그 땅을 분배를 해주게 됩니다. 그런데 현실은 뭡니까? 너무도 강력한 대적들이 그 땅을 차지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이 더 이상 정복해 나가지 않습니다. 머물러 있습니다. 그 자리에. 언제까지요? 여호수아가 죽을 때까지요. 참 놀라운 것은요, 하나님은 복받으라 우리를 떠밀지 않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갖고 순종할 때까지 하나님은 기다리세요. 언제까지요? 그들이 믿음으로 움직일 때까지요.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죽고 나니까 이 백성들의 두려움은 어땠을까요? 이전보다 더 커지죠. 이런 상황이 되니까 답답한 게 누굽니까? 하나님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일까요? 이스라엘 백성이 답답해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들이 하나님 앞에 뭐 하게 돼요? 기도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이 자란 거예요. 하나님은 이 시간까지 기다린 거예요. 내 인생을 스스로 결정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물어본다는 이 신앙은 이제 신앙이 성숙됐다는 말이에요. 하나님 어떻게 하죠? 그럼 하나님이 길을 내세요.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답을 주세요. 그게 이 백성들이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싸우기를 원합니까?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우리 두렵습니다. 우리 삶이 지금 힘듭니다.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이제 하나님 약속한 복을 받아라 우리가 전진해 가야 되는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싸울까요? 이랬던 겁니다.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이? 유다야, 네가 먼저 올라가라 이럽니다. 유다 지파를 보니까 너도 좀 힘도 있고 수도 많고 네가 앞장서서 한번 나가보겠느냐? 그러시면서 하나님 뭐라고 약속하시냐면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었다 이럽니다. 세상과 나가서 싸울 때 하나님은 우리를 그저 보내지 않고 약속을 딱 하나 주시는데요. 너의 대적을, 이 땅을, 이 축복을 이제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까 이게 네 거다 이랬던 겁니다. 아직 받지 못한 상태인데 약속을 이렇게 복으로 받았다는 거예요. 그 대적들을 내 손에 넘겨주었다는 이 의미를 유다는 알고 있었어요. 어떤 의미인지. 그냥 내가 너 손에 그 맡겨줬다고 복을 줬다고 그냥 주는 게 아니다. 쉽게 얻어지는 게 아니다. 이제 네 손에 맡겼으니까 네가 하는 대로 받게 될 거다. 이런 의미로 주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유다가 두려우니까 동생 그 형제를 불러다가 우리 함께 싸워보자. 그래서 우리 함께 하나님이 우리 손에 넘겨준 그 복을 우리가 한번 받아보자. 이랬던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반응을 보이셨을까요? 유다야, 너는 왜 믿음이 없냐 이러지 않습니다. 하나님도 기뻐하셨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유다야, 올라가라. 함께 올라가되 내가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 그 가나안 족속 중에 가장 강력한 족속들이거든. 이 그들이 누굽니까? 유다와 시몬 두 형제입니다. 그들의 손에 넘겨주겠다. 하나님도 인정을 하신 거예요. 형제들과 함께 이 복을 받아 누리기를 원하는 이 연합의 마음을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시는 거예요. 전쟁이 어땠을까요? 이기게 돼요. 오늘 이 전쟁 속에 하나님께서 내 손에 그 복을 넘겨주었다는 이 의미는 바로 그런 거죠. 내가 손으로 수고해보라. 가서 그림도 그려보고 그 현장 속에서 포기하지 말고 가서 한번 싸워보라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이 전쟁의 승패는 너에게 달렸다 이랬습니다. 우리 대적들, 우리가 받아야 될 그 복의 땅을 우리 손에 넘겨주었기에 우리가 힘써서 싸워보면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그 복을 여러분이 받게 될 줄 믿습니다. 내 대적을, 이 땅을 내 손에 넘긴다는 이 의미를 유다도 알고 지파들은 알고 있었기에 그들이 순종해서 형제와 연합해서 같이 나가니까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겠어. 그러니까 대승을 거둡니다. 시편에 보니까 형제가 연합하는 그 모습이 하나님 보실 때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하나님이 이 아름다운 형제의 연합 모습 속에 뭐라고 합니까? 복을 명하셨나니 영생이로다. 이 전쟁에서 큰 대승을 하면서 우리에게 또 하나의 메시지가 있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이 가나안 족속들을 멸함에 있어서 이 아도니 베섹, 이 베섹의 지도자 왕이겠죠. 그를 잡아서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잘라냅니다. 가나안 정복 전쟁은 불신앙과의 전쟁이에요. 가나안의 그 강력한 힘이, 권력이, 풍요가 잘못된 게 아니라 이 권력과 힘과 이 부요가 악을 도모하는 데 쓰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가나안 족속들을 왜 몰아내야 되냐 하면 이거는 불신앙과의 싸움이거든요. 이 다 몰아내야 돼요. 이 물질과 힘을 갖고 이 부요를 가지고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불신앙들을 떼어내는 이 전쟁이야말로 가나안 전쟁이었던 거죠. 참 어떻게 보면 우리는 성경을 보면서 너무 잔인하지 않느냐라고 하는데 왜 이렇게 된 걸까요? 그 얘기를 아도니 베섹이 합니다.
자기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잘리고 난 뒤에 뭐라고 얘기하는 줄 아십니까? 내가 옛날에 힘 있을 때 전쟁을 해서 잡아오는 그들 왕들을 전부 엄지발가락, 엄지손가락 다 잘라내서 자기 앞에 꼼짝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멸시를 하고 무시를 했던 그의 과거의 삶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잘려보니까 과거에 자기가 행한 것이 기억난 거예요. 입술을 벌려서 하나님 행하신 일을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이 내가 행한 대로 내게 갚으심이로다. 이런 고백을 해요. 하나님이 내가 옛날에 과거에 행했던 그대로 행하시구나, 갚으시는 분이구나, 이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는데 중요한 게 그겁니다. 하나님은 행한 대로 갚으시는 분입니다. 시편 육십이 편 십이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주여, 인자함은 주께 속하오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심이니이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실 때 그냥 주는 게 아니라 우리가 행한 대로 갚으십니다. 악한 일을 하면 악한 일로 갚고요, 선한 일을 하면 선한 일로 갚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인자하심도 마찬가지. 우리가 행한 대로 갚으시는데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다릅니다. 이 사사기는 그걸 소개하고 있는데 삼 장 팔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 구산 리사다임을 팔 년 동안 섬기게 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왕에게 하나님이 넘긴 겁니다, 이스라엘을. 왜요? 하나님을 떠나 다른 신을 섬기다 보니까요. 팔 년 동안 하나님이 악을 갚으시고 삼 장 십일 절에 보니까 그들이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니까요, 그 땅이 평온한 지 사십 년이라. 자, 하나님의 계산법은 이런 거더라고요. 하나님이 우리 행한 대로 갚으시는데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잘못하면 팔 년 갚으시고 잘하니까 사십 년 동안 평안하게 그 부요를 누리게 하시고, 그뿐 아닙니다. 또 모압을 섬기게 되죠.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 가운데 돌아다니다가 십팔 년 동안 모압 왕 밑에서 고통받으면서 삽니다. 삼십 절에 보니까 팔십 년 동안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고 하니까 이렇게 갚으시더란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고 그들에게 징계하시고 갚으실 때, 악을 갚으실 때는 아주 인색하게 갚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더라 이겁니다. 하나님이 계명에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면 삼, 사 대 나누어서라도 다 갚게 하시지만 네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천대까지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행하는가에 따라서 그 복이 내 것이 되고, 약속한 복이지만 내가 싸워서 이기려고 할 때 하나님이 이 같은 복을 저와 여러분에게도 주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가나안 정복 전쟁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미 대적들을 우리 손에 넘겨주셨습니다. 거기에 살고 있는 대적들을 몰아낼 수 있는 그 힘은 우리의 믿음에 있었던 겁니다. 가만히 있으면 주는 복이 아니라 내가 행한 대로 주시는 복이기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라. 순종하고 살면 너와 너 후손이 웃을 복이 있을 것이다. 배부를 복이 있을 것이다. 이보다 더 풍성한 복을 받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그 백성들이 원하셨던 것이 이 순종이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지체하지 말고 오늘부터 전쟁을 선포합니다. 행한 대로 갚으시는 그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삽시다. 하나님의 주신 은혜와 평강과 부요의 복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 안에, 우리 교회 안에, 풍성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셔서 우리 행한 대로 갚으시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약속한 이 가나안 하나님의 나라 복, 이제는 이 복을 우리가 받아 우리 현실에서 어떻게 누려야 함을 깨달았사오니 형제들과 연합전선 펼치는 우리 되게 하옵시고 서로 함께 하는 이 일들이 많아지게 하시며 서로 돕고 섬기며 이 전쟁 우리가 함께 나가기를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가 이웃들과 하나님을 어떻게 대접해야 될까? 이제는 이 불신앙과 싸워야 될 전쟁을 선포하오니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저들의 삶의 현장에서 가나안 족속과 전쟁을 벌일 때에 담대함 주시옵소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강하고 담대하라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싸워보려 합니다. 하나님, 내 힘 부족할 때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길을 헤맬 때 길을 열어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도우시는 천군 천사와 함께 담대히 나아가 대적들을 멸하고 승리하여 가나안의 복 우리와 우리 후손들 누리는 이 일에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